가격 부담이 덜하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25년 9월 24일
신청입니다. 성향에 따라서 되겠네요. 이렇게 시총가 알아봤고요. 현재 계좌 1분 안 남았습니다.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바로 동시호가 구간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EV 첨단 소재, 2차전지, 리튬 쪽 보고요.
지금 동시호가는 25 같습니다. 하루만에 시저가 나왔고 중간에 교통시가 내려갔으니 뭐 이런
그리고 보안 쪽하고 양자 쪽에서 아이씨티케이하고 화장품 관련주 청담 글로벌, 이렇게 세 종목을 보도록 하죠.
미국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좀 만들는 모습 동시호가 구간 나타납니다. 오늘 동시입니다. 시장이 0.03%의 상승, 1포인트 오르는 걸로 보이는데 동시호가 구간에서 8,800원 계속 왔다 갔다 8,487.09포인트, 3,480점 후반 기록되고 있는 동시호가고요.
자, 미국 증시가 하락 마감을 했는데 우리 지수는 거래소가 이제 강보합 정도 수준이고요. 코스닥 지수는 약보합 정도 수준에서 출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종가의 수준이 870점 초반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장이 개장이 될 것 같습니다.
871점
일단은 지금 현재 <clears throat> 넥스트 거래의 지금 흐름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일단 2차전지 쪽의 흐름이 좋다, 그죠?
1포인트 미만의 하락이기 때문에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분들의 수준들 파월에 속했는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고르게 1% 안팎으로 조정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애프터마켓에서 미국 리튬 아메리카스가 79%, 지금 70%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호텔 가운데서 뭐 복싱 종목은 나오진 않는데 기술 오늘 반발입니다. 그리고 특징이 있다면 포스코 그룹주들 호가가 상당히 강하거든요.
급등을 하고 있다라는 거. 국제유가 올라온 거 테마 관련주에서 유가 관련주, 양자 쪽하고 인공지능 관련주하고요.
코스닥에서 포스코 엔테리스 4%, DX가 4%, 포스코 풍무가 2%를 기록해서 포스코 그룹주들 호가가 상당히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비만 쪽 보이고 반도체 일부 종목들 보이고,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해서 LS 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이런 것들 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유가, 정유가 간만에 좀 올랐습니다. 이와 관련된 종목군들 대상승으로 출발 대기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현재 미국 시간의 거래에서 리튬 아메리카스 라인 종목이 77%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리튬 관련된 종목군들도 대상승 출발 대기하고 있다는 점 특징으로 보이고요.
파이팅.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오픈 AI 시장을 나서 AI 소프트웨어
핵심주를 좀 봐야 되는데, 에코프로, BM 말고 에코프로 뭐틴가요?
토마토 스타돌에서 9시 증시 개장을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것도 리튬 관련입니다.
네, 이 시간 수요일입니다. 공개장 주문이 열렸고요.
원전도 되지만은, 자, 강원에너지, 단타, 11,700원 정도 대기 좀 타시고, 다나리 보이고 있고요.
오늘 장중에 봐야 될 이벤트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방송에서 심심치 않게 전문가들이 스테이블 코인 계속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좀 있는데, 이벤트 일정을 좀 보겠습니다.
베어링, 세스 베어링, 풍력주, 오션 플랜트, 이것도 풍력이다, 그죠?
더불어민주당에서 조국 장관 TF 공식 출범합니다. 이 정도 일정 보실 수 있겠네요.
SK 오션 플랜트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러면 본장 출발했으니까 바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단타, 체크.
양쪽 지수는 아직까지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26,750원 정도 보시고요.
지금 종가도 출발한 모습 보겠습니다. 0.1
석유 관련주는 하지 마시고요. 사이닉솔루 어제 오르지 않았나? 사이닉솔루션이 추세 종목이네.
급등 출발 해놨습니다.
현대바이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쪽.
지금 이게 3,500선이 정말 눈앞에 와 있는데 여기서 파월 의장이 발목을 한번 잡느냐 마느냐 그거를 좀 보시면 좋겠네요.
아유, 너무 고점이다, 그죠? 유니슨하고 피엔티 쪽이 나온다, 그죠?
그래서 코스닥입니다.
피엔티 단타.
코스닥 약보합권
3% 하락하면서 875.10포인트 선 870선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 모습 가운데 어제 약보합권 마감, 오늘도 비슷하게 출발하는 상황입니다.
아, 거래가 얼마 없는데. 37900으로 대기. 젠쉐, SK 오션플랜트. 오션플랜트 쪽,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선물시장입니다. 현재 0.2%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483.85포인트, 483포인트 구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데이터 솔루션, LNC, LNC 바이오, LNC 바이오.
다음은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거래소 확인한 흐름 매수입니다. 외국인 쪽에서는 400억 원 정도 매수 우위를 보여주면서 3거래일 연속해서 쓰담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이것도 신고가 갱신적으로 보이네요.
기관 쪽에서는 114억 원 매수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트룩스 어제 물렸죠? 그죠?
개인 쪽에서 한 600억 넘게 팔자 우위 보여주고 있고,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이거 아직 끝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코스닥 어제도 선물이 매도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풍력 쪽 올라온다.
외국인 쪽에서 56억 원의 매물 추배 중이고요.
오션플랜트 가야겠네요.
기관은 3억 원 소폭이지만은 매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개인 쪽에서는 70억 원 매수 우위 나타냅니다. 이어서 선물시장인데 선물은 외국인의 매수, 기관의 매도로 소폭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각각 1,000계약 정도, 외국인 1,000계약 정도 사고 있고요. 기관 쪽에서 1,300계약가량의 매물 추세 나오고 있습니다.
성광벤드 조선주, 성광벤드 단타,
프로그램 상황은 어떨지 볼까요? 먼저 거래소입니다. 거래소가 오랜만에 차익 차익거래 모두 다 순매수를 가리키면서 580억, 지금 600억 정도로 프로그램 매수가 집계되고 있습니다.
단타로, 33100.
이렇게 출발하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차익거래는 매수인데 비차익거래로 물량이 출회되면서 서로 상쇄해 차익거래는 18억 원의 매도 우위 나타내고 있습니다.
솔트룩스 타임이네요, 오늘. 솔트룩스 단타.
업종별 동향 보겠습니다. 지수가 방향성이 뚜렷하지 않은 가운데 업종 방향은 어떨지 좀 더 윤곽이 나올까요?
348500 정도.
상승과 하락 업종 반반이고 가운데서 가장 강한 섹터가 공영장비입니다.
이터닉스 쪽 나오고 있고, XINC가
업종지수 1% 가깝게 떨어졌는데 여기에서는 자동차인가 조선인가 봤더니
올라오고, KC, XINC 저거는 그거다, 그죠?
방산 이쪽입니다.
저기, 저 수주공시 있었다, 그죠?
이쪽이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조선도 꽤나 괜찮습니다. 이어서 운수창고하고 기계섹터, 음식료, 제조, 통신 순으로 뒤를 잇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락 섹터인데 가장 부진한 쪽이 의료정밀이고요.
빅텍, 휴니드, 퍼스텍,
증권이 아직 기운을 차리지를 못합니다. 전기가스와 정부 그리고 비금속, 보험 순으로 약세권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시가총액 상위 종목입니다. 오늘 1위부터 10위까지 종목분들 7대 3입니다.
한라캐스트, 대박이네요.
오르는 종목이 좀 더 많고요.
찐바이,
동시호가 구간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모두 밀릴 것 같았는데 본장 들어가니까 아닙니다.
찐찐찐찐바이오텍.
간밤 파월 의장의 발언보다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호실적 영향을 더 받나 봅니다. 삼성전자가 100원, 150원 뭐 요 정도 오름세 나타내면서 강보합권 왔다 갔다.
아, 이거
참고로 시작하자마자 한 2% 정도의 0.7% 정도의 마이너스권 보여주다가 지금 상승으로 돌려세우는 흐름 삼성전자 나타나고요.
코난이가 한 칸 하겠는데? 마음 AI.
하이닉스도 0.6% 정도의 플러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트룩스도 가야겠다, 그죠?
여기에 톱10 가운데 가장 강한 종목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3% 육박하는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 모습, 전반적으로 방산주들 좀 눈에 띄는 모습이고요.
엑스게이트가 올라오고, KCS 이것도 좀 올라오는데, 아이씨티케이가 가긴 가겠는데?
여기에다가 하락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 HD 현대중공업, 셀트리온. 오늘 셀트리온 약간 좀 쉬나봐요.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타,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하락 종목 많습니다.
16240 정도로.
톱10 가운데 오르는 종목은 세 종목밖에 안 되고 이 역시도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정도 강보합권에 그치는 양상입니다. 어제 제약바이오 대단했는데 삼천당제약과 ABL바이오가 각각 3% 앞으로 급상락하면서 오늘 제약바이오는 다소 잠잠한 출발을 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포스코 엔텍이 14%. 포스코 엔텍이 대상인 것 같다, 그죠? GNC 에너지 요거도 너무 높고요.
그렇다면은 지수는 어떤 모습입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 밀렸는데 파월 의장이 고평가라고 했는데 우리 증시 이 정도면 괜찮은 걸까요?
포스코 엔텍, LOT, 100Q,
김민희 전문가님.
진짜 저도 좀 놀라운 게 요즘에 여러분들 그 성장이 별로 안 좋으실 거예요.
포스코 엔텍, 포스코 엔텍.
왜냐면 하락 종목들이 상당히 항상 많았거든요.
아이고, 대박인데. 자, 어쨌든 뭐 2차전지 쪽 하고요.
그래서 지난주랑 느낌이 좀 다르죠.
강원에너지 강세.
그래서 뭐 지수는 오르는데 약간 강한 종목만 좀 좀 많이 뛴 상태.
대박이네요. 자, 이 정도 보도록 하죠. 일단은 눌림 구간 접근해 봅니다.
어찌됐건 뭐 반복적으로 올라서 좋긴 합니다만 저는 이 비차익의